오늘은 죄송합니다. 제가 네. 오늘은 하나님 뜻에 맞추어지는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지는 기도가 뭘까? 그죠? 그럼 참 음, 우리 삶이 편안하지 않을까? 그죠? 맞춰지는 삶이 되어진다는 건 참 복된 거지 않습니까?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은 어떤 건가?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의 뜻은 생명을 이루어지는 거랍니다. 생명이 살아나고 생명을 어, 다시 살리는 게 하나님의 뜻이랍니다. 근데 우리는 어, 정말 기도를 참 강조하고 또 어떤 이들은 기도를 참 많이도 하고 어떤 종교든지 기도는 다 있습니다. 그죠? 그 중에 가장 강조하는 기독교인들이 가장 기도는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어, 제가 뭐 주위에 불교 신자도 친구로 지인으로 있고 저희가 알다시피 모슬렘이나 여러 가지 종교들은 보면 말씀보다 사실은 그들은 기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냉수도는 무당들도 참 많이 해요. 근데 우리는 참 기도를 어, 강조하는데 기도를 참 하지 않는 게 기독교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그들이 많은 기도를 하는데 그들은 무슨 기도를 할까요? 그죠? 중요한 건 그들이 무슨 기도를 할까? 자, 그러면 서론으로 나는 어떤 기도를 했나? 내가 어떤 기도를 했나? 우리는 육신을 가졌어요.
보여지고 느껴지고 이런 모든 것에 우리는 보는 것에 볼 수밖에 없고, 어, 듣는 것에 들을 수밖에 없고, 만나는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즉 말해서 우리가 구하는 건 내가 보여지는 거, 내가 들어지는 거, 내가 지금 누릴 수 있는 거, 내가 무엇을 입을까, 이렇게밖에 저희는 기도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모든 세상의 종교들이 그걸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그걸 기도하다 보니까 이제 내하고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엄마는 권사님이고 시어머니는 보살이에요. 중간에서 이 친구를 보면 엄마는 정말 정말 유명한 큰 교회의 기도의 대상이에요. 근데 시어머니는 저 여수의 절에서 아주 절에 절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중간에 있는데 얼마나 지혜로운지 엄마한테는 교회를 잘 가고 시어머니한테 가면 백팔 번 내려서 시어머니 있는 돈을 다 가지고 오더라고요. 어, 걔는 목적이 뭐냐? 오직 돈이었어요. 그러니까 돈은 벌더라고요. 돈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죠? 어, 그 우리가 하는 기도가 무엇일까? 육신적인 기도였다. 근데 저는 볼 때 그 두 번째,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보여지는 거. 우리가 영적인 하나님의 비밀을 모르고 있을 때는 모든 말씀을 듣든지 어딜 가든지 우리가 성경을 보든지 예배를 드려든지 어디에 맞춰질까요? 그래서 우리의 육신에 맞춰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죠? 어, 근데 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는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보이는 걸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돼요. 그쵸? 그냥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알게 하시는 건 정말해서 우리한테 보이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강단의 말씀 예배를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안이 떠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육신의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자, 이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말씀과 예배와 찬양을 통하여 보이는 하나님을 발견되었을 때 우리는 응답 같은 응답을 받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정말 매, 매 시간 삶마다 우리는 응답을 받아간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 어, 정말 고난과 문제가 지난주 말씀대로 고난과 문제 속에서 참 평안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 뜻에 맞춰가는 기도를 할 건가? 저는 이제 누가복음 십일 장, 마태복음 칠 장에서 이 말씀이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누가복음에 있는 이 말씀이 저는 더 마음에 와서 이걸 정했는데, 자, 어떻게 기도해요? 첫 번째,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어, 사실은 우리가 구하고 있는 걸 잘 보세요. 우리는 시야가 조금밖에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근데 나는 조금 필요한 것만 내가 구하고 있는, 즉 말해서 하나님의 뜻에 뭘 구해야 될지 하나님 아무도 안 여쭤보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무엇을 구해야 됩니까? 내가 구할 것을 구해야 돼. 내가 정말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뜻을 그걸 먼저 구해야지. 만약에 우리는 그 기도를 먼저 하는 게 아닐까. 저는 어, 어느 날, 아 맞아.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나구나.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도 나는 깜깜인 거예요. 그냥 세상의 모든 사람처럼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뭐 좋은 차를 살까, 내가 뭐 어떻게 행복할까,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좋은 차를 먹... 이것에 맞춰서 기도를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한 거예요. 근데 정말 하나님이 나한테 무엇을 구해라는 이걸 먼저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랬을 때 하나님은 만약에 정말 그것을 우리는 내가 지금 구할 게 뭔가, 우선 육신적인 거, 어, 우리 아이들도, 우리 아들들도 마찬가지. 항상 보면 육신적인 부분, 뭐 좀 편하면 엄마, 엄마 너무 좋아 막 이런 거. 저도 그랬고, 어, 근데 지나 보니까, 지나 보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제 뭐 어느 날 우리 교회에서 나이가 제일 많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죠? <laughs> 제일 많은데 제가 많으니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죠? 제일 많으니까 말을 할 수 있는데 어, 죽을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큰일 날 것 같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다 지나가 있더라고요. 내가 잡을 거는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을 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어, 내가 계산하고 내가 기도하고 하여튼 구하, 하나님이 원하는 뜻에 맞지 않는 열심히 구, 저도 지금은 참 기도 안 하는데 결혼하기 전에는 빡시게 기도했어요. 제가 얼굴이 이렇게 빠진 게요. 어, 제가 이제 어느 날 학교를 졸업하고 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정말 안 좋은 사람을 만나서 제가 올가미에 묶였어요. 그래서 어린 나이에 그 부분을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뭐 들쿵 큰 학원을 저한테 맡겨줬어요. 나는 사람을 소개시켜줬는데 자기들끼리 돈거래 해놓고는 돈 빌려준 사람이 너 때문에 그 사람 알았으니까 네가 갚으라 그러는 거예요. 갚는데 그 갚아간 사람이 학원을 운영하는데 망했어요. 그러니까 이 학원을 가져가서 네가 학원을 살려내라 이러는 거예요. 아, 참 황당하죠. 나이 스물다섯, 여섯밖에 안 된 나한테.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음, 우리 엄마한테 말할 수, 그때 돈은 팔백만 원 굉장히 큰 돈이었어요. 그죠? 팔십 년, 팔십, 한 이, 삼 년도니까 굉장히 큰 돈인데 우리 엄마한테 말할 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학원을 인수 맡아서 제가 이제 울면서 불면서 <laughs> 새벽 기도를 가면서 철야를 하면서 그 학원을 읽어냈습니다. 그게 한 이 년 동안에 어 제가 일주일에 하루밖에 안 잤어요. 매일 철야를 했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삼 일을 금식했어요. 저는 그렇게 어, 빡시게 했어요. 근데 지나보니까 그것도 나빼, 나쁘지는 않았더라고요. 제가 어떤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올인할 수 있는, 근데 그렇게 기도도 했는데 지금은 참 기도를 안 하는 편인데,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많은 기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내가 기도할 거를 구해서 그걸 구하는 응답을 먼저 받아야 되겠다. 하나님 뜻이 나한테 무엇을 하겠는가? 분명히 주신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어, 구하라 그리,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이랬잖아요. 우리가 안 구해봤잖아요. 그죠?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내가 구할 것이 뭔가를 구해보자고요. 그럼 분명히 주신대요. 주실 것이요 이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주실 것이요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고난, 어렵고 힘들어도 정말 우리한테는 평안이 있을 겁니다. 그것이 지난주 말씀에 분명히 평안이라는 응답을 저희한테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찾으라 이랬어요. 네가 그 구할 게 뭔지. 그러니까 키는 뭐냐? 하나님의 뜻에 네가 무엇을 구할지 우리가 차, 그거 구하는 것만 딱 주신다는 그것만 찾으면 그 다음부터 very 이제 엄청 쉬워요. 엄청 쉬워요. 그쵸? 뭘 구했는지 알면 그때부터 그 구할 거면 찾으러만 다니면 되잖아요. 어, 찾으라 그랬는데 여기 보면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찾아낼 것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는 이제 그때 우리 능력이 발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한테 분명히 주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찾을 때 찾아낼 수가 있다. 찾아, 너희가 찾아낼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찾아내는 걸 어떻게 찾냐? 이번에 제가 이제 미국을 가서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알고 왔어요. 어떻게 찾느냐? 어, 성령을 의지하면 돼요. 성령을 의지하면 되는데, 어, 이제 제가 한 삼 개월 동안 목사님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게 뭐냐면 성경 공부를 해라.
성경 공부가 모든 예배가 성경 공부라는 거죠. 즉 말해서 성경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될 때 그걸 다 찾을 수가 있다. 성령이 역사한다. 저는 그 부분이 뭔지를 발견되어졌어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올인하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왜? 구할 걸 이미 우리가 알잖아요. 내가 찾는다는 포커스를 가지고 계속 예배와 모든 말씀과 같이 올인할 때, 아, 조금 보여지더라고요. 아, 이 비밀이 있었구나. 우리는 그냥 아, 예배를 금요일 드려야 되니까 오고 주일이니까 드리고 어쨌든 우리가 믿음이 가지 이렇게 했는데, 그것이 내가 구할 걸 갖고 계속 찾는 것을 방향을 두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주신 걸 갖고 할 때는 보여지는 거죠. 보여지는 거예요. 어, 기도도 되어지는 거예요. 와, 이거구나. 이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찾아낸다는 게 어디냐? 말씀. 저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 속에서 어, 그러고 나서 이 성경을 읽고 뭐 우리가 통, 우린 통독도 하고 뭐 장로님은 쓰기도 하고 이게 컴퓨터 치고 저는 이제 필수도 하잖아요. 일일 가운데 너무 신기한 게 찾아지더라고요. 쓰다가 어머, 발견되어지는 거 있죠. 어머, 이거 너무 신기한 거 있죠. 그래서 말씀 속에서 이제 찾아지죠. 아, 이거구나 했으면 어떻게? 세 번째, 현장 속에서, 오늘의 삶 속에서, 학업, 직장, 가정, 하루 일과 속에서 분명히 보여질 때 우리는 찾았잖아요. 찾으면 돼요. 차, 그것을 딱 찾았을 때 우리 행동은 세 번째, 두드리라고 했어요. 두드리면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나. 자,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고 했는데 못 두드리고 있죠. 저도 못 두드리고 있었어요. 왠 줄 아세요? 자존심. 왜냐? 내가 구하는 게 아니고 저 구했는데도 내 기질이 있잖아요. 내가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못 두드리는 거예요. 아, 못 두드리는 우리를 발견했어요. 우리는 분명히 응답을 받, 응답을 받았는데 내 뜻하고 완전히 달라. 그러다 보니까 못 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못 두드리는데 왜 못 두드리냐? 자존심, 두려움, 염려. 내가 원하는 게 아니니까. 내가 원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때 어, 말씀하셨죠. 너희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성령 충만을 받아야지만 확신이 생깁니다. 그래야지만 믿고 우리는 두드릴, 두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해놓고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나의 염려와 나의 두드리지 못하고 있지 않느니, 저는 그런 거 있었어요. 이게 어 제가 이제 뭐 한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있으려고 간 건 아닌데, 오요요 삼 개월이 아주 아구를 차서 며칠 부족한 삼 개월을, 왜냐면 이 한국 영사관에서 문자가 오더라고요. 너 이제 삼 개월 다 되니까 얼른 나갈 준비해라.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음, 왔는데 제가 이제 먼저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보면서 저는 이 부분에 아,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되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하나님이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그게 참 어려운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엄마 없이 또 일 년을 살았으니 안 보셔도 알죠. 아들들 얼마나 개판인지. <laughs> 그죠? <laughs> 그러면 내가 하는 건 가자마자 뭐 정리부터 시작해서 빨래부터 시작해서 뭐 잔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어, 했어요. 근데 제가 아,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가만히 하나님 있게 하더라고요. 제 말문을 막더라고요. 말문을 막아서 그래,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내가 여기 완 목적이 뭘까? 어, 분명한 이유가 있어 왔는데 그 이유와 모든 것을 하나도 할 수 없는 상태로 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래서 어, 그래, 나는 예배를 드리자. 그래서 예배를 일주일에 여섯 번을 드렸어요. 거기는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이제 제가 필사하던 게 있으니까 식탁을, 식탁 한 귀팅에 우리 아들 보고 이렇게 책을 펴는 독서대를 사달랬다 사주더라고요. 독서대를 탁 놓고 볼펜을 놓고 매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볼 때는 엄마가 예배 가고 성경 쓰고 밥 해주는 것밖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 엄마 그래도 잔소리 하겠지, 뭔가 또 미션을 주겠지 하던 애들이 어머, 한 달이 지나도 엄마는 아무 소리 안 하고 밥만 해주고 막 성경만 열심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가니까 우리 작은 아들이 고양이 한 마리 키우는데 두 마리를 베이비시터 세 마리가 날뛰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고양이 세 마리가 날뛰면 그 틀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제가 <laughs> 돌겠는 거예요. 저는 한 마리도 너무너무 힘든데, 우리 까칠이 한 마리도 힘든데 그 두 마리인데, 우리 까칠이는 조금 내성적인데 이 두 고양이는 개양이였어요. 개양이는 어떤 거냐면 <laughs> 강아지 같은 고양이인 거예요. 아주 우리 집에 천지를 돌아다녀. 막 싱크대, 뭐, 저, 뭐 창문 위에 뭐 아침에 눈을 뜨면 가스레인지에 턱 앉아있어요. <laughs> 엄마는 기겁을 아주 식탁은 지자리야. 아, 주여. 뭐 매일 청소기 돌리고 세탁기 돌리는 게, 왜냐면 그래도 이만큼씩 털이 나와요. 근데 우리 까칠이는 오 년이 지나 털이 안 나는, 얘네들은 어리니까 털이 더 많이 나. 그렇다네. 이게 고양이도 젊으면 털이 말을 많이 한대요. 이제 나이가 들면 그 털도 <laughs> 작게 되는가 봐요. 근데 그것 때문에 만큼만 뭐 우리 큰아들이 뭐 고양이 데리고 가는데 이렇게 했지. 내가 예, 저 왜 안 가져가니? 그랬더니 우리 큰아들이 팍 폭발을 하더라고요. 엄마 나도 힘들어. 근데 못 가져가는 이유가 있잖아. 어, 그 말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알았어. 그래, 하나님 이것도 입을 닫게 하는구나. 제가 이제 입을 닫았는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는데 어, 우리 큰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나는 엄마 아빠가 나의 부모라는 게 너무 행복해. 엄마 아빠가 믿는 하나님은 제대로 믿는 것 같아. 어, 제가 제 달, 두 달 기다려줬다고 저한테 이렇게 황송한 말을 나한테 칭찬으로 해준, 어머 세상에 그런 칭찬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죠? 아, 우리 아이들이 많이 컸구나. 우리 아이들이 참 많, 얘들이 티네이저 때는요, 석 달, 육 개월 기다려주던 엄마 기다리는 줄 몰랐어요. 이제 삼십 대 중반이 되니까 적어도 어른이 됐잖아요. 아, 나한테 그런 선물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 가지 문제와 사건 속에서 어, 제가 구하는 게 우리 아이들이 정말 예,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알리는 게 나의 기도 제목이다. 그러려면 본을 보여야지, 본을 보여야지 이런 생각에 이제 계속했는데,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말씀 가질 때 확신을 가지고 어, 우리는 두드리면 돼요. 그 두드리는 게 뭐예요? 내가 행동하는 거예요. 구하라 찾으라는요, 그냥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하는데, 세 번째 두드리는 거는요, 내가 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돼요. 감나무 밑에 입 벌리는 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이런 상태가 되었을 때는 우리는 어, 지난주 말씀처럼 한 번 기도했는데 응답을 다 받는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한 번 기도했는데 응답을, 우리는 우리의 목표 분명했을 때, 그러면 우리는 응답의 주인공으로 우리 삶이 지속되어지는 거예요. 모든 염려는요, 주께 맡기라고 그랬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주는 짐은 가볍고 쉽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엄청난 짐을 주고 내가 다 하려는 거예요. 우리는 응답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때 어, 제가 뒤돌아보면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거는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던 거고, 하나님 뜻에 맞게 하고 내가 한 건요 다 망했더라고요. 정말 하나도 내가 잘하려고 막 애썼던 거는요, 제가 또 한 번 또 뭐 한다는 또 그, 그 기질이 있잖아요. 오지랖이 또 지금은 많이 죽은 거예요. 옛날에 제 오지랖은 동네를 들썩들썩하게 했어요. 뭐 우리 동네에 있는 인덕원 삼 아파트 사람들, 야 썩어도 준치야, 우리 강남 가자, 엄마 아파트 가자 이러고 우르륵 다 보냈어요. 저는 혼자서 평촌으로 들어간 거 있죠. 그때 엄마 아파트, 엄마 아파트 그때 십삼억하고 우리 아파트가 시, 아, 일억 삼천하고 우리 아파트가 일억 이천 할 때예요. 그러니까 그때 우르르 간 사람들은 대박 난 거죠. 그런 오, 오지랖을 많이 했는데 지나보니까 저가 했던 건 다 망했더라고요. 우리 아이들도 잘 키우자고 내가 빡시게 했던 건요 다 망했더라고요. 근데 뒤로 와서 이렇게 계산을 보니까 하나님은 열심히 저를 긍휼히 여기사, 저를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 방법대로 응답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젊을 때, 우리가 말씀의 강단에 나왔을 때 하나님의 뜻에 맞는 맞추어지는 기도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인생 여정이 아버지 원대로 되어지는 은혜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살아져서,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되면 돼요? 소금이 되면 돼요. 우리 이십오 년도 저희 참빛교회 주제가 소금이잖아요. 너희는 소금이 되라. 그죠? 우리는 소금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 어디 가나 하나님 뜻은 뭐예요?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금이니까 소금의 역할 우리 네 가지 너무 잘 알잖아요. 사람도 살리고 치유하고 맛도 내고 부패도 막고, 이런 삶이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일어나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춰주는 기도를 저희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말씀이 저희가 사실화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저희들에게 지혜 주시고 저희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이 말씀이 저희들의 잘 바뀐 모처럼 가지고 저희가 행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